고금리 적금 궁금하지 않아? 이 영상 하나면 동암신협 꿀적금 다 챙겨갈 수 있어. 설마 안 보고 넘어가는 거 아니지? 먼저 레이디4U 적금. 레이디4U 적금이 뭐야? 신협이 오직 2030 여성들을 위해 만든 자유적금. 오직 여성들만이 가입 가능하다는 게 이 적금의 포인트. 이자율은 당연히 높지. 들어는 봤어? 최대금리 3.5%. 신협은 말하지 않아도 알지? 비과세 혜택 말이야. 다른 은행에는 없다고. 지금 코로나 사태인데 설마 직접 은행 가서 가입하려는 건 아니지? 이 적금은 신협 온어플 하나만으로 집에서 가입 가능하다고. 그리고 365일 24시간 거래가 가능해. 네가 원하는 날, 원하는 시간에 입금하고 돈 불려보는 적금이 바로 레이디4U 적금이야. 자, 마음의 준비 됐어? 준비됐으면 말해줄게. 레이디4U 적금의 미친 혜택. 기본금리 2.5%, 거기에 우대 조건만 맞추면 금리가 더 오른다는 사실. 지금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조건이라고 해서 나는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망설이고 있는 거 아니지? 우대 조건은 쇼핑, 급여, 문화, 건강, 일상 등등 각 분야별로 다르니까 그중에서 네가 맞출 수 있는 걸로 골라봐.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해봤으니까. 그래도 숫자만 보면 조금 복잡해 보이고 내가 맞출 수 있을까 하는 고민 우리 모두 하잖아? 동암신협 체크카드만 꾸준히 이용하면 우대금리 0.4% 정도는 대학생인 나도 할 수 있더라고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줘. 지금 소개해주려고 했어. 동암신협이 설마 남성 고객들 서운하게 이렇게 끝내겠어? 미친 금리를 자랑하는 또 다른 적금, e파란 적금을 소개합니다. e파란 적금은 정기적금이라서 목돈 마련에 딱이야. 목돈 마련 키워드에 알맞게 최대금리 3.2%, 기본금리 2.6%에 조건 맞춰서 금리 올리는 거 놓치면 안 되지. 또 동암신협이 째째하게 조건 어렵게 하는 거 봤어? 장기 조합원일 경우, 인터넷 거치 또는 적립식 예금에 가입한 경우, 연속해서 급여 이체 실적이 존재할 경우 등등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 두둑히 챙겨가야 해. 다른 은행과 비교할 수 없는 포인트. 비과세 혜택은 당연히 적용되고 또 상황이 상황인 만큼 다같이 사회적 거리두기 참여해야지. 집에서 모바일 어플 신협 온어플 깔고 클릭 몇 번만으로 신청하자. 수능 수학에는 수학의 정석이 있듯이 정기적금에는 e파란 적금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. 내가 준비한 적금들 어때? 어디에서도 볼 수 없던 그런 적금들이지? 자, 다들 뭐해? 신협 온어플 하나로 집에서 가입 가능한데 빨리 신청해. 빨리 가입하는 사람이 무조건 이득이라고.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곳, 동암신협.